사랑하는 코람데오 친구들, 오늘도 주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기쁘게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슬픈 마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2절로 찬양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예수의 이름은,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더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우리 갈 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
우리 마지막으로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나 염려하지 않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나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라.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우리 목소리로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께 예배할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 귀히 받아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 들을 때에 주님께 더 마음을 굳건히 주님께로 나아가는, 주님께로 그 방향을 돌려가는 그런 우리 귀한 코람데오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우리가 정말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그 마음에 결단할 때에 우리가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주님을 따르는 그런 귀한 코람데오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우리 예배도 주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여러분. 광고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지금 현재 계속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비대면 예배를 지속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되고 조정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비대면으로 예배 드린다라는 점, 그리고 비대면 예배는 언제나 항상 오곡감리교회 유스처치에 매주 주일 10시에 업로드 된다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우리 친구들 어디에서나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저희가 지금 줌으로 셀별로 심방을 진행 중에 있죠. 그래서 이미 셀별 심방한 친구들은 다 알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해왔는지. 그래서 우리 친구들 아직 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과 함께 날짜랑 시간 조율해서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함께 셀 심방 진행할 테니까요. 잊지 말고 선생님과 조율해서 꼭 셀 심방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번 주 수목이 아니구나. 이번 주 목, 금, 토가 설날이죠. 우리 친구들, 근데 아쉽게도 우리가 가족끼리도 5인 이상 모일 수 없는 상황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더 즐겁게 설 연휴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전도사님이 딱 하나 고안해냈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카트라이더 잘하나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 컴퓨터로 하는 카트라이더는 좀 했던 편이에요. 근데 이제 컴퓨터로 하는 거 말고 우리 핸드폰 어플에 모바일 카트라이더 있는 거 아시죠? 그거를 11일, 12일 해서 양일간 우리가 모바일 카트라이더 대회를 할 겁니다. 우승자에게는 상품도 돌아가니까요. 혹시라도 관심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와서 하고 싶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카톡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우리 지금 이미 시작했어요. 2월 1일부터 EQ클럽 매일매일 큐티하는 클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코람데오 인스타에 보면은 하이라이트에 저희가 함께 큐티하고 있는 것들이 사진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되게 열심히 큐티를 잘 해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우리 친구들이 이거 하는 걸 보고 나도 끌리는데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도사님한테 말해주면 되니까요. 전도사님한테 말하고 교재 받아가도 좋으니까 언제든지 우리 친구들 하고 싶다라고 전도사님한테 말해주면 제가 함께 할 수 있도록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월 1일부터 frequency도 같이 적립이 시작됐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우리가 이번 미션이 하나 있었어요. G2G 유스캠프 참여하기 있었죠. 그래서 3일 동안 진행됐던 건데 우리 친구들이 이틀 이상, 2번 이상 참가한 친구들한테는 제가 특별 미션 frequency를 적립해드릴 겁니다. 우리 친구들 각자 개인톡에다가 제가 도장판이랑 해서 해줄 테니까 걱정 말고요. 이번에 제가 보니까 frequency 적립한 친구들이 은근 있어요. 그리고 이건 약간 혹할 수 있어요. 우리 EQ클럽에 함께 참여한 친구들한테도 특별 미션 frequency를 하나 적립해드릴 겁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가능한 함께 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그리고 예배 출석도 잘 해서 우리 친구들이 빨리 frequency를 모아서 좋은 상품 얻어가길 바랄게요. 자, 특별 미션 frequency 쿠폰 5장 적립하는 거, 그리고 예배 출석 및 다양한 일반 미션 쿠폰 20개, 도장 20개 찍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한 친구들한테 상품 주니까 우리 친구들 열심히 적극적으로 모아주시길 바라요. 그리고 예배 인증샷을 보내줘야 제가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알기 때문에 꼭 인증샷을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증샷을 보내는 친구들한테만 frequency가 적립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꼭 꼭 그냥 예배 드렸습니다 라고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한테 사진으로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말해왔던 것처럼 우리 코람데오 예배를 위해서, 코람데오 친구들을 위해서, 코람데오 선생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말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주현절 벌써 5번째 주입니다. 우리 주현절 5번째 주 교재 펴주시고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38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장 38절 말씀이고요. 우리 친구들이 교재 다 핀 줄 알고 교재에 있는 새번역 성경 함께 읽을게요. 제가 항상 했던 것처럼 옆에다가도 띄울게요. 혹시 성경책 있다면 성경책을 읽어도 좋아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각자의 자리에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가까운 여러 고을로 가자. 거기에서도 내가 말씀을 선포해야겠다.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아멘.
우리 친구들, 지금 이제 주현절 5주차가 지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주현절에 얘기했던 것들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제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복습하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려고 해요. 우리 복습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잊어버리기 전에 계속 복기하고 상기하고 하면서 오래오래 기억에 남게 하는 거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제 주현절 처음부터 지금까지의 내용을 한번 싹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주현절이 무슨 절기라고 했었죠? 예수님의 탄생 그 이후, 예수님이 성탄절에 태어나셨잖아요. 그 이후에 주현절, 예수님이 나타나심에 대한 절기였는데 어떤 나타나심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 예수님께서 우리의 빛이 되심을 나타내는, 우리에게 그래서 보여주는 절기가 바로 주현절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동방박사가 갖고 온 그 선물을 통해서도 암시를 할 수 있었지만 그 후에 일어난 사건을 통해 우리는 더 직접적으로 볼 수 있었죠. 예수님께서 뭘 받으셨죠? 그렇죠. 세례를 받으셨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나오셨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떨어졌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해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세례를 받고 나오신 예수님을 향해 직접적으로 얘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내가 좋아하는 아들이야 라고 우리한테 보여줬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그 세례를 예수님만 받는 건가요? 아니죠. 우리도 다 받을 수 있고 받았고 받을 거잖아요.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세례를 받기로 다짐한 모든 사람들은 다시 태어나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로서 태어나겠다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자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결단하는 마음을 갖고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좋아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십니다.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직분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예수님과 어떻게 해야 되죠? 닮아야 한다라고 했었죠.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게 하나님의 자녀이자 그 다음 주에 얘기했던 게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다들 기억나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사셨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자가 되는 것은 우리가 평생 주님과 함께 사는 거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한 것까지가 지난주의 내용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 기억하고 있죠? 자, 다들 잘 기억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오늘 말씀 함께 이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에 보면은 오늘 말씀에 키워드가 있습니다. 초록색 동그라미 보시면 뭐라고 써있죠? 전하다라고 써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뭘 전해야 하길래 오늘 키워드가 전하다일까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복음은 뭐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시라는 것. 그쵸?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복음이라고 말하고 이거를 전해야 한다라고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일단 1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1번은 내가 부모님과 닮은 점이 무엇이 있는지 아래에 적어보자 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같이 사는 부모님만 아니고 정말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삼촌, 이모, 고모 다 괜찮아요. 우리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과 내가 어디가 닮았는지를 함께 생각해보고 한번 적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우리 잠깐 멈춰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짠! 자, 여러분 어떠세요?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이 닮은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우리 친구들, 우리가 여기에 적은 것처럼 우리와 그 닮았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 부모님, 할머니, 자, 어쨌든 왜 우리는 그분들과 닮아 있을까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다라고. 아시죠? 우리가 부모님의 모습을 보고 자식들도 똑같이 행동을 하고 닮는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게 바로 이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얘기도 알 것 같아요. 사랑하면 닮는다는 얘기 혹시 아시나요? 뭐 연인들한테도 해당되는 말이고요. 부모님이나 또 친구들이나 다 있죠.
즉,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오래 함께하고 싶어하고 닮아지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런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함께하는 그 가운데 나 자신도 모르게 그 사람을 닮아간다라는 겁니다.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왜 닮는 것에 대해 얘기했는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현대인의 성경을 통해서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새번역 성경 아래에 써 있는 거 보이시죠? 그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까운 이웃 마을에도 가서 전도하자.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다 하시고. 아멘. 자, 이걸 생각하면서 2번 문제 볼게요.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요? 자, 우리 함께 읽은 그 본문 보면서 한번 적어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잘 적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적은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당신이 이 일을 하기 위해 왔으니 같이 전도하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이 원하시는 제자로서 우리가 예수님의 거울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더 전심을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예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양처럼 말이죠. 그리고 사랑하는 만큼 예수님을 따라하고 싶어 해야 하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을 따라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 죄악에 빠져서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에게 오셔서 직접 당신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이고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니까요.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제자 삼으신 이유이니까요. 사랑하는 코람데오 친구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그 목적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닮겠다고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도 역시 당연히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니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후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목적을 거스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같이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떳떳하게 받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결단하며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허락하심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께서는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 목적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주님이 직접 복음을 전하신 것처럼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 배웠습니다. 그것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이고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다면 주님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더하셔서 담대함으로 세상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나눈 말씀을 통해 다시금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겠다고 결단할 때에 그 마음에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힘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함께 이 나라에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멋진 코람데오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든 코람데오 친구들에게 주님의 힘 더하여 주실 걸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